나는 20대 후반의 대학원생이다. 논문 준비 때문에 매일 늦은 밤까지 학교 도서관에 남아 있었다. 학기 중반이 되면서 밤 늦게까지 학교에 남아있는 것이 일상이 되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기분이 묘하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었다. 도서관 전체가 보통 때보다 더 조용했고 그 적막감이 나를 감싸고 있었다. 밤 11시가 넘어서야 겨우 책을 덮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모든 준비물을 챙기고 도서관을 나서려는데 누군가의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도서관이 여러 층으로 되어 있어 위층이나 아래층에서 나는 소리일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뭔가 다르게 느껴졌다. 평소에 듣던 발자국 소리와 달리 너무 규칙적이지 않고 피곤에 젖은 내 귀에 섬뜩하게 다가왔다. 처음에는 그저 나만의 착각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며 신경 쓰지 않고 출입문을 향해 걸어갔다. 하지만 발걸음 소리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뒤를 따라오는 듯했다. 순간 나는 흠칫 놀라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책장과 의자들만이 음산한 조명을 받아 어렴풋이 드러나 있을 뿐이었다. 학교 건물이 이 시간까지 열려있을 리가 없는데 설마 나 말고도 다른 학생이, 아니 어쩌면 도서관 직원이겠지. 자연스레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했지만 등 뒤로 누군가의 시선이 여전히 느껴졌다. 나는 무심코 걸음을 재촉했다. 출입문 근처까지 다다랐을 때 문득 뒤에서 쿵 소리가 났다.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 놀란 나머지 이번에는 빠르게 뒤를 돌아보았다. 그런데 이번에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냥 떨어진 책 한 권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을 뿐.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그 자리를 빠르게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다. 나는 도서관 문을 열고 나와 어두운 복도로 향했다. 복도를 걸으며 휴대폰 플래시를 켜 비추었지만 주위는 여전히 깜깜했다. 그리고 그 복도 어딘가에서 미세한 악취가 코를 찔렀다. 그 악취는 마치 오래된 축축한 흙냄새 같으면서도 무언가 썩어가는 듯한 냄새였다. 복도의 끝에 다다라 계단을 내려가려는데 나도 모르게 발길이 멈칫했다. 멀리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소리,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고 있었다. 너무 작고 희미한 소리였지만 확실히 내 이름이었다. 이번에는 진짜 겁이 덜컥 났다. 나는 가능한 빨리 그 자리에서 뛰쳐나가고 싶었다. 계단을 뛰어내려가는 동안에도 그 부르는 소리가 계속 들려왔고 심지어는 뒤에서 내 뒤를 쫓아오는 무언가의 기척이 느껴졌다. 몸이 마구 떨려왔지만 어떻게든 건물 밖으로 나왔다. 차갑지만 상쾌한 밤 공기를 마시자 조금은 안심이 되었지만 여전히 떨림은 가시지 않았다. 문득 도서관 쪽을 돌아보았다. 불이 꺼져 있는 창문 사이로 어쩐지 무언가가 서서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았다.
눈을 비비고 다시 보았지만 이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누군가 내 뒤를 따라 나오지는 않았다는 생각에 안도하며 차로 향했다. 그 후로도 오랫동안 그 밤의 기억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도서관에 늦게까지 남아있을 때면 여전히 그 시선과 발자국 소리가 떠올라 불안에 떨곤 했다. 도대체 그 밤 도서관에서 나를 쫓아온 것은 무엇이었을까? 알 수 없지만 그날의 사건은 아직도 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나는 때때로 그 시선이 여전히 나를 보고 있는 것만 같은 섬뜩함을 느낀다. 두 번째 이야기, 한밤중에 내가 겪었던 소름 끼치는 경험을 이야기해볼게. 이 이야기는 몇 년 전 내가 대학교 근처 하숙집에서 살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 하숙집은 꽤 오래된 건물이었고 약간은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하지만 학생 신분으로서 저렴한 방을 구할 수 있다는 것에 만족하고 지내고 있었다. 어느 날 밤 늦게까지 과제를 하다가 잠이 든 나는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벽시계를 보니 새벽 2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소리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귀를 기울이자 그것은 분명히 내 방 밖에서 들려오는 발소리였다. 이상한 점은 발소리가 규칙적이지 않고 마치 누군가 비틀거리며 걷는 듯한 소리가 났다는 점이었다. 처음에는 그냥 옆방에 사는 누군가가 화장실에 가는 소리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다시 잠을 청하려고 누웠는데 이번에는 방 문 손잡이가 살며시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다. 귀가 번쩍 뜨인 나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분명히 문은 잠가 놓았는데 손잡이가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던 것이다. 호흡을 가다듬고 침착하려 했지만 두려움을 떨칠 수 없었다. 온몸이 긴장되었고 눈을 질끈 감고 소리가 멈추기만을 기다렸다. 그러다 커다란 용기를 내어 누구세요? 라고 물었다. 당연히 대답은 없었고 손잡이 움직임도 멈췄다. 몇 분간의 정적 후 나는 안심할 수 없었지만 다시 잠자리에 들려고 노력했다. 그때 문 밑으로 무언가 조그마한 종이 쪽지가 슬며시 밀려 들어오는 것이 보였다. 손이 떨렸지만 호기심을 이길 수 없어 쪽지를 살펴보았다. 거기에는 잘 보고 있어 라는 문장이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보이는 검은 잉크로 적혀 있었다. 공포에 질려 하룻밤을 꼬박 뜬 눈으로 새우고 말았다. 날이 밝자마자 하숙집 주인에게 이 일을 이야기했지만 그는 고장난 손잡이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말았다. 하지만 그 일을 계기로 나는 하숙집을 나가기로 마음먹었다. 며칠 뒤 짐을 싸서 떠나는 날 아침 짐을 정리하던 도중 창문 너머로 반사된 무언가를 보고 깜짝 놀랐다. 그것은 바로 내가 머물고 있던 방의 벽 너머로 지나가는 그림자였다.
그런데 그 형태가 사람의 그림자였다기보다는 무언가 이영의 존재 같았던 것이다. 급히 고개를 돌려 확인했지만 이미 그림자는 사라지고 없었다. 마지막 날마저도 기묘한 경험을 하게 되었고 나는 그곳을 떠나기로 잘했다는 생각을 하며 하숙집을 나왔다. 그 후로도 몇 번이나 당시의 상황을 떠올려 보았지만 그것이 단순한 장난이었는지 아니면 정말로 무언가 초자연적인 현상이었는지는 여전히 알 수 없다. 다만 그 경험 이후로 나는 불가사의한 소리나 현상에 대해 더 예민해졌고 낯선 곳에서 잠자리를 정할 때마다 신중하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 한때 나는 지방의 한 오래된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었다. 학교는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어서 주변은 수풀이 우거져 있었고 밤이 되면 유난히 어두웠다. 종종 학교 건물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곤 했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곤 했다. 어느 날 나와 내 친구들은 우연히 학교에 늦게까지 남게 되었다. 우리는 도서관 프로젝트를 준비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고 어느새 학교는 텅 비어 있었다. 막 도서관을 나서려던 그때 갑자기 복도 끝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마치 쿵쿵거리는 발소리 같았다. 처음에는 경비 아저씨가 순찰 도는 소리인가 싶었지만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쳐다보며 긴장했다. 친구 중 한 명이 말했다. 학교 괴담 들어봤어? 예전 이 학교에 다니던 학생이 사고로 죽었고 그 영혼이 아직 학교를 떠돌고 있다는 그런 얘기 말이야. 당연히 그저 농담으로 흘려들으려 했지만 분위기는 왠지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결국 우리의 공포심은 호기심으로 변했고 우린 소리가 난 방향으로 가보기로 했다. 복도를 따라 걸어가던 우리는 오래된 음악실 앞에 도착했다. 소리는 그곳에서 나고 있었다. 문을 열었을 때 우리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불이 깜빡거리고 있었고 한쪽 구석엔 누군가 방금까지 앉아 있었던 것처럼 의자가 뒤로 젖혀져 있었다. 우리는 얼른 그곳을 빠져나가기로 했다. 밖으로 나가는 길, 우리는 계속해서 누군가가 뒤따라오는 느낌을 받았다. 발걸음을 재촉할수록 뒤에서 쿵쿵거리는 발자국 소리가 계속 들려왔다. 한 계단씩 내려갈 때마다 소리는 더욱 또렷해졌다. 마치 누군가가 우리를 쫓고 있는 것 같았다. 학교를 빠져나와서도 이상한 일은 계속되었다. 매일 밤이 되면 귓가에 쿵쿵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결국 우리는 학교의 한 선생님께 이 사실을 털어놓았다. 선생님은 오래된 이야기를 해주셨다. 과거에 이 학교에서 사고로 세상을 떠난 학생이 정말 있었다고. 그의 이름은 민수였다. 민수는 음악을 무척 사랑했으며 유난히 음악실을 좋아했다고 한다. 그 이야기를 들은 우리는 섬뜩함을 느꼈다.
하지만 동시에 민수를 위한 뭔가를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날 밤 다시 학교로 왔다. 음악실에 들어가 민수가 좋아하던 피아노 곡을 틀어주었다. 그리고 그저 조용히 기다렸다. 놀랍게도 소리는 점점 잠잠해졌고 그 이후로 이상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마치 민수가 평온을 찾은 것처럼 우리도 더 이상 그 학교 괴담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다. 다만 그때의 경험 덕분에 우리는 이곳이 그저 오래된 건물이 아닌 많은 이야기와 역사가 깃들여 있는 장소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후로 우리는 그곳을 지날 때면 민수를 위해 짧게나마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이 이야기는 학교를 졸업한 후에도 종종 떠오르곤 한다. 그 시절의 그 공포감은 시간이 지나며 희미해졌지만 우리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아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에 작은 시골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중 하나의 산에는 오래된 폐가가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폐가를 귀신 나오는 집이라고 부르며 절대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어느 날 도시에 살던 대학생 4명이 이 마을에 여행을 왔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에서 마을에 얽힌 여러 괴담을 읽고 호기심이 생겨 직접 확인하고자 마을을 찾은 것입니다. 그들은 밤이 되자 마을 어귀에 있는 작은 민박집에 짐을 풀고 마을의 전설적인 폐가를 탐험하기로 했습니다. 밤 11시 학생들은 손전등과 캠코더를 챙기고 폐가로 향했습니다. 달빛이 어슴푸레 비추는 산길을 따라 걸으며 그들은 서로의 용기를 북돋우며 폐가가 있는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폐가는 생각보다 훨씬 커 보였고 오래되어 금방이라도 무너져 내릴 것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썩은 나무 냄새와 함께 차가운 바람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벽에는 누군가가 남긴 듯한 이상한 낙서들이 가득했고 바닥에는 부서진 가구 조각들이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그곳을 카메라에 담으며 둘러보고 점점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집을 둘러보던 중 그들은 2층으로 향하는 계단을 발견했습니다. 계단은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불안정해 보였지만 네 사람은 용기를 내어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2층에 도달했을 때 그들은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습니다. 왠지 모를 싸늘한 기운이 감돌았고 그들은 그곳이 원래 있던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학생 중 한 명이 갑자기 여기 누군가 있어 라고 소리쳤습니다. 모두가 손전등을 비추며 그가 가리키는 방향을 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기분 나쁜 느낌은 점점 더 강해졌고 마치 누군가가 그들 주위를 맴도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집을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계단을 내려가려던 순간 다른 쪽에서 문이 열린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가 그들을 쫓아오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들은 놀라 소리치며 계단을 뛰어내려갔고 마침내 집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왔을 때 그들은 숨을 고르며 서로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때 한 명이 캠코더를 확인하며 찍힌 영상을 재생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에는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어야 했지만 가느다란 여성의 목소리가 녹음되어 있었습니다. 왜 여기에 변화. 영상에서 들려오는 그 목소리는 마치 바로 옆에서 속삭이는 것 같았고 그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마을로 다시 뛰어내려갔습니다. 그 후로도 그 집에 접근하는 이는 더 이상 없었다고 합니다. 전설로만 남을 것 같던 이야기는 이렇게 또 하나의 실체를 갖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폐가를 더더욱 금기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곳은 어둠 속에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는 아무도 찾지 않는 장소가 되어 버렸습니다.